손 짚고 옆돌기의 기본 기능 익히기. 정면을 보고 서서 양손을 들고 한 발을 내디딥니다. 왼발 왼손 오른손 오른발 왼발의 순서로 매트에 닿게 옆으로 돕니다. 양손과 한 발을 위로 들었다 내리며 왼발을 내딛고 왼손을 발쪽으로 구십 도 틀어 짚습니다. 팔과 허리, 다리는 곧게 펴고 발끝에 힘을 주어 몸이 똑바로 펴지게 합니다. 몸이 거꾸로 섰을 때 물구나무서기 자세에서 다리를 양옆으로 벌려 풍차와 같은 모양이 되게 합니다. 손과 손, 손과 발, 발과 발 사이의 거리를 어깨 너비만큼 벌리고 일직선에 놓이게 짚으며 시선은 손을 따라갑니다. 차올린 다리부터 내리며 일직선에서 돌아 양팔을 옆으로 벌려섭니다.
안전을 고려하여 실제 활동에서는 양말을 신지 않고 활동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.